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7월 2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밤에 뉴욕 시장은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3대 지수가 모두 상승하는 그런 모습으로 끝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도 뭐 크게 밀리지는 않지만 또 큰 폭의 상승도 제한되는 그런 움직임을 이제 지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주말에 발표되는 이제 고용지표 그거에 대한 이제 반응도 해야 되고, 또 아시지만 독립기념일 연휴잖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그 미국 시장이 휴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좀 불확실성 등등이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파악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은 양시장 모두 상승 출발을 했어요. 근데 지속적인 매수세가 좀 이어지지를 못해갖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0.01% 빠졌으니까 그냥 보합이죠. 보합으로 끝냈고, 코스닥도 굉장히 좀 밀렸다가 마이너스도 냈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종가 부분에 조금 들어 올리면서 0.25%, 그래서 1038.18포인트로 오늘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원래 이게 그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시작될 때는 굉장히 강하게 매수를 비교적 많이 했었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순매수 규모를 점점 줄여가더니 나중에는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개인들도 장 후반까지는 지수가 이제 마이너스를 보이면 좀 순매수로 들어왔다가 이런 거를 이제 반복하다가 지수가 크게 상승을 못하니까 오늘은 이제 코스피에서 개인들만 3,500억이 넘게 순매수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코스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개인들은 매수하고, 코스닥에서 개인은 1,700억이 넘게 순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오늘 시장은 결국 뭐 특징은 없이 그냥 전부 보합 수준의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술적으로는 코스피 시장이 딱 그 어제 이제 5일 이동 평균을 내주고 오늘은 이제 10일 이동 평균에 딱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인가. 그래서 나쁠 경우에는 또 한 차례 뭐 길지는 않지만 또 다른 쪽 횡보권에 이렇게 며칠 옆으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걸 예고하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주 들어서 계속 상승을 했잖아요. 결국 오늘도 어쨌거나 모양상으로는 끝에 2.54포인트가 올라가면서 지속 상승하는, 이번 주 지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그 어떻게 움직임을 보이냐에 따라서 이번에 이제 단기 랠리라고 보여지죠. 코스닥에 이게 어디까지 진행될 수 있을까가 결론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시장의 이제 특징들을 좀 살펴보면 유가가 이제 배럴당 75달러가 넘었어요. 돌파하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상승을 보였죠. 근데 이제 이 관련주들은 두 가지로, 뭐 우리가 기존에 유가 오르면 이제 정유 이쪽은 뭐 정제 마진 뭐 개선 기대 등등해서 원래 정유 쪽이 이제 오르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조선도 좀 올랐어요. 그래서 이 유가가 이렇게 오르니까 그 drillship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발주 기대 뭐 이런 것도 얘기하면서 조선주가 올랐습니다. 원래 그 OPEC 플러스 회의가 지금 진행 중에 있잖아요. 그런데 원래 그 감산 완화 이거를 하기로 했는데 그게 이제 예상보다 그 규모가 못 미친다 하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유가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산유국 입장에서도 유가를 떨어뜨리고 싶은 생각은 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 다음에 건설입니다. 이미 뭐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아시지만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대선 출마를 선언했는데 뭐 조사 결과 대통령 적합도 면에서 윤석열 전 총장을 앞선다 뭐 이런 얘기가 전해지면서 그 이재명 경기지사가 얘기하고 있는 기본주택 공급 정책 뭐 이게 부각되면서 이제 건설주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뒤에서 시장 설명할 때 조금 더 보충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문 대통령하고 북한의 김정은하고 친서가 교환됐다 하는 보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비대면 상태로 이 정상회담이 열리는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런 기대 때문에 대북 관련 주식들도 일부 움직임을 좀 보였고요. 잘 아시는 것처럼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오늘도 또 고공행진을 해서 사상 최고치를 또 넘겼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예측컨대 하반기엔 더 오른다. <laughs> 운임이 더 오른다. 이래서 이제 관련 종목들이 오늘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잘 아시는 그 크래프톤 그 공모가를 감동을 해서 이제 다시 제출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10% 낮춰서 40만 원에서 49만 8천 원 밴드로 한 10% 낮춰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IPO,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청약, 그러니까 어느 시장이나 그렇죠. 그러니까 원시 시장에 가까울수록 이제 돈을 먹을 거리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자꾸 이렇게 많이 알려지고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옛날 우리 처음에 느꼈던 뭐 따상, 따따상 뭐 이런 거 이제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IPO도 이제 좀 신경 많이 쓰셔서 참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제 시장 얘기 좀 하죠. 오늘 시장에 아주 재미난 리포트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코스피 지수가 3450포인트까지 가는 서머 랠리가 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오른다고 하니까 좋긴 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랠리 이럴 때 대표적으로 하는 게 뭐가 있죠? 예, 어닝 랠리가 있죠. 그래서 실적이 갑자기 좋아져 갖고, 그래서 이제 주가가 막 달리는 그런 게 있고, 지금 이제 얘기하는 여름철에 일어나는 서머 랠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산타 랠리라는 게 있죠. 그거는 이제 연말에 이 소비 증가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블랙 프라이데이서부터 시작해 갖고 대충 그때 이제 그 움직이는 랠리를 우리가 산타 랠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여름에 일어나는 이 서머 랠리가 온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코스피 지수가 3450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한 5% 정도 오르는 거 아닌가요? 네. 근데 이걸 과연 우리가 이걸 랠리라고 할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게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은 우리가 무슨 랠리가 와서 지수가 얼마 간다 이런 데 자꾸 현혹되면 안 돼요. 이거 우리랑 엄밀히 말하면 관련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뒤집어서 한번, 예를 들어서 15% 오른다. 그러면 3800이 넘어요. 그럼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시는 거예요? 15%면은 엄청날 것 같습니까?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는 뭐냐면 내 계좌에 있는 종목이 올라야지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거꾸로 해서 지난 3월부터 지금까지 얼마 올랐어요? 10% 이상 올랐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여러분 계좌가 그렇게 늘어났어요? 그렇죠. 더 늘어나신 분도 있지만 아닌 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뭐 3450을 summer rally, summer rally니까 가을이 오기 전에 끝나야 되는데, 그럼 서머 랠리라고 과연 이걸 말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정도 움직임, 5% 정도 코스피 지수가 움직이는 상태에서는 내 계좌가 중요하지 전혀 우리 수익에 영향을 못 미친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8.15 모니터에서 제가 녹화하고 온 거 1회분이 되고 2, 3이 더 남았을 것 같은데 거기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한번 뒤돌아보자 이거죠. 우리가 지금 지수가 3,800 간답니다 이러면 어마어마하게 갈 것 같죠. 근데 이제 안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지금 우리가 상당히 올라와 있는 고공 상태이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로 말하면 여기서 그렇게 높이 안 가도 지수는 굉장히 높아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장이 이미 고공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시장에는 더 이상 싼 주식이 없다. 싼 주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싼 주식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전체 시장이 일제히 야 하고선 쫙 올라가는 그런 현상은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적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순환해야죠. 얘 가고 그 다음에 얘 가고 얘 가고 막 이렇게 이제 도는 장세가 올 수밖에 없는 게 그런 이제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유동성이 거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공급되느냐, 그게 아니라 오히려 유동성 축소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염두에 두고 걱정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제 뭐 골디락스 장세 얘기도 하는데 이건 뭐 여러분 유래를 아시죠? 골디락스 골든 헤어, 이 머리 그 소녀가 산속에서 길을 잃어서 오두막집 가서 그 곰 세 마리 그 얘기에서 유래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딱딱한 침대도 아니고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적당한, 또 스프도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적당한 온도의 스프를 먹고 뭐 목욕물도 뭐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고 적당한 온도, 그러니까 적당하다는 얘기입니다. 적당하다 얘기. 그 얘기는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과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경기 침체도 안 일어나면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경제의 태평성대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불황기에서 호황기로 가는 과정에서 이제 그런 게 일어나는 거죠. 계속해서 경기가 이렇게 좋아지는 쪽으로 이렇게 가는 이제 그런 장세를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보면 과연 그럼 지금 주식시장이 그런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가? 예, 이게 근데 이제 저는 조금 다르게 이제 보는 거죠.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미래를 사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우리가 사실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이미 골디락스라는 말에서 정해져 있지만 이거는 굉장히 한시적이고 제한적 현상이라는 거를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갈 수 없다. 이런 현상은. 더군다나 주식시장은 이런 문제에 관한한 더더욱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되지 않으세요? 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거보다 지금 우리 시장이 어떤 거냐면 골디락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공포를 우리가 위장막으로 덮어놓은 거예요. 그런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긴축의 문제인데, 긴축의 문제가 이제는 유동성을 계속해서 확장시킨다는 거는 좀 어렵죠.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도 지난번에 SOC 사업 이거 이제 곧 통과시키겠죠. 독립기념일 전에 통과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초당파 의원들이랑 바이든 정부랑 딜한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가족수당주는 1조 2천억 달러인가 하는 거 또 하나 있어요. 이제 그걸 해야 바이든 정부가 뭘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연준이 암만 뭐 정치적인 그런 거 없이 그냥 한다고 그래도 파월 의장이 임기가 내년 1월인가 그래요. 그런데 그런 거 전혀 감안 안 할 수도 없는 입장이죠. 그 연임도 해야 되고, 연임은 뭐 당연히 바이든 정부가 시켜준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이제 새로운 행정부가 나와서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그러는데, 아, 거기다 대고 인플레이션이 심각해서 우리 긴축합시다 이렇게는 얘기 못 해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일시적인 현상이다 뭐 이랬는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그 가족 지원 수당 1조 2천억 달러까지 다 끝나고 나면, 그러면 일단 바이든 정부가 새로운 정부로 들어와서 뭔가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이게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닌가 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여러 가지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그냥 우리 생각대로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시장의 생각은, 그러니까 이미 시장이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지나고 나면 갑자기 8월 우리 잘 아는 잭슨홀 미팅 때, 아, 이게 뭐 매파들이 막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자산 매입 축소 등등 뭐 이게 뭐가 나올 수도 있다. 아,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있는 거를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지금 이게 위장막으로 덮어놓은 거예요. 근데 누가 덮었어요? 시장이. 왜 그러냐면 시장은 더 가고 싶은 거예요. 아, 시장은 다 오르고 싶어 하죠. 그런데 더 재미난 건 뭐냐면 그걸 위장막으로 덮은 게 시장인데 그걸 덮은 시장이 덮어놓고 안심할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예요. 제 걱정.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덮고 우리가 안심할 수가 있는 거냐. 위장막이라는 게 상대방한테 <laughs> 이걸 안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지금 주식시장의 모양새는 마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그런 공포를 우리가 위장막으로 덮어놓고 우리가 안심을 하고 있다? 이거 조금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주식시장에서 그렇게 다리 뻗고 안심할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저는. 하시라도 어떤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우선 시장을 봐야 된다는 게 이제 제 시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그러면 백만개미 당주는 이제 장 끝났다고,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 어느 때보다 우리가 이런 걱정이 아주 우리 옆에 근접해 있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시장을 봐야, 그래야 우리가 실수를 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죠. 예, 그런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뭐 암만 걱정해도 지나침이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더더욱 그래야 돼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자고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시장이라면 우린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예. 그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시장 얘기 제일 처음에 제가 말씀 꺼낸 게 뭐냐면 무슨 서머 랠리 뭐 랠리가 나오는데 무슨 지수가 무슨 3450 간다. 이런 건 이제 우리한테 없다. 예, 그건 우리한테 하나도 안 중요하다. 결론은 뭐냐면 내가 가진 종목이 올라야 한다. 그러니까 그 초점을 거기다 맞춰야지 자꾸 초점이 흐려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은 그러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우리 초점은 뭐냐? 뭐 지수가 얼마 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종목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신경을 집중해야 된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이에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내가 가진 종목이 어떻게 될 건가에 집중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 계좌에 있는 그 것들이 내 계좌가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장 상황이 어떻든 간에 내 계좌가 돈을 벌어야 된다 쪽에다가 우리가 이제 그 타겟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지금 지수 어쩌고 뭐 이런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가진 종목들, 내가 가진 섹터에서 고른 종목들, 내 포트폴리오의 조합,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 잘 해야 되느냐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종목을 내가 갖고 있는가? 오늘 이제 금요일이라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린 거예요. 돈을 내가 벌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있는가? 이거를 점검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뭐 돈도 안 되는 거를 들고선 뭘 기다리면 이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그 종목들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가 이제 딱 정리가 돼야 돼요. 그렇죠? 예, 두 가지가. 그러면 이거에서 그럼 이제 운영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운영은 옛날처럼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익절하고 또 이렇게 하고 그거를 하셔야 된다. 이제부터는 그게 뭐예요? 기대 수익을 줄이고. 근데 이제 첫 번째, 그러면 첫 번째 말씀드렸던 돈을 내가 벌어줄 수 있는 종목을 과연 갖고 있는가? 이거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지금 돈을 벌고 있고 앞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이거는 지금 조금 그동안 가파르게 올라서 쉬고 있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기다리면 올라가요. 소위 말하는 명품주들은 기다리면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선 내가 종목을 제대로 구성하고 있는가의 점검사항 첫 번째는 그거죠. 돈을 벌고 있고 이쪽 섹터가 앞으로도 계속 벌 수 있냐, 이거에 대한 점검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시장에 비교적으로 그 장기적인 그 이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섹터들은 없는가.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기존에 갖고 있는 거 말고요. 기존에 갖고 있는 건 제가 이제 뭐 진짜 거의 1년 가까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 맨날 똑같을 수는 없는데 지금 그 이슈를 저는 이제부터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새로운 섹터를 한번 우리가 눈여겨보자, 그런 겁니다. 그게 뭐냐면 대선과 관련되는 거예요. 대선, 그것도 그냥 대선 뭐 누구 관련주, 뭐 요새 같은 뭐 윤석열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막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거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이게 정책적으로 관련이 돼 있어야 이게 대선 때까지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일회성 이슈가 아니잖아요. 그걸로 첫 번째를 제가 이제 건설을 꼽았잖아요. 건설 이미 여러분 아시죠? 1년 동안 우리 건설사의 국내 수주 규모가 역대 최고라는 거. 그리고 1월부터 6월까지 이미 18만 호가 픽스 됐다는 거. 그리고 대선 주자 되는 분들마다 집 짓겠다고 한다. 근데 건설사는 일만 하면 무조건 돈을 버는 되게 심플한 구조다. 이건 하이테크도 아니고 뭐 기술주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뭐 가치주도 아니에요. 그런데 건설주는 일만 하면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걸로 부각되고 있지 않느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났지만 그런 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원전 관련이에요. 원전 관련. 이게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보기에는 요것도 한번 보초 세워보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지금은 이제 핵과 관련해 갖고 우리가 원전을 아예 언제 뭐 이제 점점 점점 없애갖고 뭐 몇십 년 후에는 완전히 끝낸다. 이제 이게 현 정부 얘기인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수요 공급 이런 거, 그럼 너무 이렇게 빨리 할 필요가 있느냐 해서 요새 이제 다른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 그 소형 그 SMR 그 소형 그 모듈인 그 원자력 발전 이런 게 이제 북유럽에서는 그 많이 된 지가 꽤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가, 근데 이게 무슨 기술적으로 그 원자력 발전소의 큰 규모, 그거를 만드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어렵거나 그런 기술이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 몰래, <laughs> 몰래면 좀 웃기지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나라 업체들도 그런 쪽에 많이 개발하고 있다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수출 시장이 그쪽으로 변해가고 있으니까, 대규모 원자력 발전에서. 그러니까 만에 하나 이 뭐 여권 야권 대선 주자가 나와가지고 이 원자력 발전의 그 부분적인 재개나 아니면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거를 많이 억제시킨 소형 모듈 발전이라든지 뭐 이런 거가 이제 얘기가 되면 그러면 이제 이게 좀 판도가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아직은 건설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섹터를 이제부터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한 번에 끝날 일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여기에 해서 우리 늘 하는 거 조금 사보는 보초 한번 세워보는 이런 거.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실 때는 항상 대장주를 하셔야 돼요. 이런 정책 관련 이런 거 할 때 자꾸 옆에 2등, 3등 이렇게 쫓아다니는 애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리딩 컴퍼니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안 되면 그냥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조금 그런 쪽의 시각으로 시각을 조금 이렇게 우리 보던 거에서 요만큼 열어서 새로운 걸 한번 보자. 왜냐하면 이 대선이라는 게 큰 거잖아요. 큰 이벤트잖아요. 여기에 지금 화두가 될 수 있는 게 과연 뭘까? 과연 뭘까? 그걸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쨌든 간 이런 우리가 새롭게 지금 눈여겨봐야 되는 섹터는 대선까지는 좀 흥행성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주식 사면 좀 먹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뭐 오늘 이제 금요일이니까 정리는 이렇게 하고요. 주말에 브런치 카페 내일 오전에 그 브런치 카페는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프로그램 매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슬권생 <laughs> 여러분 주말에 좀 편하게 쉬시라고 제가 그 내일 아침에 또 새로운 연주곡을 하나 올릴 텐데, 이거는 뭐 그 구독자분이 막 신청하셔가지고 한 건데, 여러분 아시죠? 그 김범수랑 가수, 그 얼굴도 잘생겼지만 얼굴보다 훨씬 노래를 잘한다는 그 김범수 가수가 <laughs> 부른 보고 싶다를 좀 해달라고 그래갖고 제가 녹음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정리해서 내일 아침에 그것도 슬권생에 올려놓겠습니다. 어쨌든 간 여러분 한 주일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은 얼굴을 못 뵈니까 저는 이제 월요일 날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